다 같이 박수, 다 같이 함성. 시험에 그 시험은 위험해. 한번 한다 하면 하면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오빠 뭐라고요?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아리아리 동동 아리아리 동동 수리수리 동동 수리수리 동동 아리랑 콧노래를 불러가지고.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자, 지금부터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우리 마지막 달력 우리 이 친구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까지 이렇게 추운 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2024년 모두들 수고 많으셨고요.
그렇죠.
2025년에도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앵두걸스와
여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멋진 분들.